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축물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높이를 나타내고 색깔로 제일 빨간색은 제일 높은 층수고 차례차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여기에 보시면 노란 게 보일 거예요. 이 노란 거는 뭔가 하면 위반 건축물이에요. 중개하시는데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시면 나중이라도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높은 층수가 있는 거는, 지금 예로 보여드리는 거는 춘천시입니다. 이 부분이 여기가 이제 우두동이거든요. 이 부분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높은 건물이 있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대부분 다 아파트죠. 자료가 없는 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이죠. 여기도 이렇게 높은 층수가 보이고, 여기 보시면 위반 건축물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지워야 되겠죠. 다 지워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것은 국가공간정보포털 사이트에 가셔서 건물통합정보 마스터를 찾아셔야 돼요. 그래야 다운받습니다. 물론 회원가입은 하셔야 되고요. 무료입니다. 그러면 이 사이트에 가시면 건물통합 이렇게만 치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찾아보면 왼쪽에 여기 보이죠? 건물통합정보 마스터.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테이블 정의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도별로 이렇게 인천, 광주, 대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원도로 다운을 받으시면 압축 파일을 푸시면 자, 이렇게 파일이 3개가 옵니다. 그리고 요건 테이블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고 자, 레이어를 불러옵니다. 벡터 레이어를 불러올게요.
강원도에서 shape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shape 파일이 좀 용량이 크죠? 불러와 보겠습니다. 불러오면 강원도 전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강원도 전체가 나오고 이 파일이 좀 늦어지잖아요. 파일이 커서 좀 늦어지니까 춘천시만 추출을 일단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춘천시만 먼저 추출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추출하는 방법은 속성 테이블을 열고, 속성 테이블 열기도 용량이 너무 커서 좀 늦죠, 시간이. 자, 이게 속성 테이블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다 영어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이게 뭘 뜻하는 건가 하면, 아까 사이트에서 여기에 가시면 맨 처음에 이게 테이블 정의서가 있어요. 이거를 받으신 파일이 이거거든요. 아, 여기 건물 명칭, 맨 앞에 있는 건 건물 명칭, 동명칭, 토지 코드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저희들이 해볼 거는 우선 이 height, 건물의 높이를 따라서 색을 칠해 보는 거고요. 구조, 용도 이런 것들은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 라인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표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코드죠. 코드. 코드로 춘천시를 추출을 일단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NU의 체계는 전번에 설명드렸듯이 두 자리는 도, 요 세 자리는 시, 그러니까 42110 하면 강원도 춘천시가 되는 거죠. 요거를 이용해서 춘천시 이외의 것만 선택해서 그거를 다 지우는 방법으로 써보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보시면 표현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표현식은 어떻게 쓰나 하면 문자열에서 왼쪽에, 여기 보시면 왼쪽에 5자리잖아요. 그죠? 왼쪽에 5자리니까 left를 쓰고, 그 다음에 필드 값은 PNU였죠. 콤마를 쓰시고 5자리만 하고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연산식에 보시면 같지 않으면, 여기 있죠. 같지 않으면 뭐랑 42110이었죠. 이거랑 같지 않은 거를 다 선택해 보겠습니다. 객체 선택을 할게요. 42110만 빼고 다 선택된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는 42 얼마나 나가죠? 그죠? 42730 춘천시만 빼고 다 선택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편집 모드를 누르시고 여기에 보시면 쓰레기통이 보이시죠? 여기를 누르면 선택된 거는 모두 삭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42110만 빼놓고는 다 지워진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맨 밑에 내려가 보면 데이터를 좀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널 값이 있는 거는 이것도 다 지워줘야 되잖아요, 사실은. 이건 필요 없는 자료니까. 자, 이거는 놔두고 여기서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하면 반전이 됩니다. 선택 해제를 하겠습니다. 자료 있는 거는 선택 해제를 하고요. 자, 이것도 마주 지워 볼게요. 지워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필요 없는 자료는 다 지웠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좀 오류인 자료들이 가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볼게요. 이 height를 누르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이게 자료가 아주 100% 정확한 건 아니지만 거의 국가에서 제공하는 거니까 맞겠죠. 이거를 누르면, 한번 누르면 sorting 형태로 이렇게 다 배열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밑에 내려가 보면 제일 위에는 뭐 재료도 있고 그렇죠. 제일 밑에 내려가 보면 이 자료가 지금 제가 확인했는데 이 자료는 잘못된 자료예요. 이게 101m거든요. 제일 높은 층이거든요, 여기가. 이건 잘못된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테이블 정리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이 부분을 저장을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 용량이 shp 파일이 120메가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하면 몇 메가로 주는지 춘천시만 남기고 다 없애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11메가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줄여놔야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빠르고 진행을 좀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리가 다 됐잖아요. 정리가 다 됐으면, 자, 이거는 테이블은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이제 이렇게 춘천시 자료만 남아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느 지역이 번화가인지, 어느 지역에 빌딩이 많은 건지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오른쪽을 눌러서 속성을 봅니다. 속성을 보면 우선은 기본적인 부분, 단일 심볼이잖아요. 단일 심볼이 아니라 단계 구분으로 해보겠습니다. 단계 구분. 그래서 색상은 낮은 거는 이렇게 하얀색에서부터 빨간색까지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류값을 넣어 볼게요. 자, 값은 우리가 height로 하겠습니다. 높이로 해서 분류값을 넣어 보겠습니다. 분류값을 누르면 이렇게 지금 0, 0, 0, 0, 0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등간격으로 놓겠습니다. 등간격으로 놓으면 0에서부터 20, 20m부터 40m까지 이렇게. 그럼 이 구분도 너무 편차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20개로 바꿔 보겠습니다. 20개로. 그러면 이렇게 0에서부터 5m, 5m부터 10m는 요 색으로, 90m부터 96m는 이 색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적용을 합니다. 적용을 하면 이렇게 색깔이 입혀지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높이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우리가 height를 했잖아요. 그 부분에 높이를 여기에다가 표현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height를 선택을 하고 다른 건 그대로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높이가 이건 5.26m, 2.9m, 4.7m 이렇게 높이까지 이렇게 다 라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일 그래도 아파트가 많은 동네가 이렇게 뻘겋게 돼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번화가구나. 그럼 다 한눈에 알 수가 있겠죠. 여기가 좀 번화가고, 아, 이쪽 동네도 좀 번화가고, 인구 밀집도가 좀 많겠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테이블을 한번 잠깐 볼게요. 이 테이블을 보면 이 부분에 집중을, 19번이죠. 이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이 부분을 보시면 이게 위반 건축물이잖아요. 여기가 위반 건축물. 그러니까 이 부분을 노란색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에 뭐 필요한 대로 구조나 용도, 건폐율, 용적률 이런 것들은 다른 거랑 지금 하는 거랑 연산식을 써서 표현식을 써서 다 찾아내면 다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테이블을 한번 볼게요. 테이블을 열어서 테이블을 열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위반 건축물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1번이 있으면 위반 건축물이에요. 일자를 써놨죠. 그럼 이거를 선택을 일자로 써놓는 거를 선택을 하려면 이거를 한번 누르고 이렇게 하나하나 선택을 해도 되는데, 그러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표현식을 또 써보겠습니다. 표현식은 어떻게 쓰나 하면 그냥 1이니까 이걸 누르고 연산자에서 같으면, 여기 있죠. 같으면 1이랑 같으면 1 같은 거를 선택을 하는 거죠. 객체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1이랑 같은 거는 다 선택을 해라. 그래서 1이랑 같은 걸 다 선택을 했어요. 자, 1 아닌 거는 선택이 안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1로 된 것만 다 선택이 된 거죠. 자, 그럼 됐습니다. 그럼 이 노란 거가 바로 위반 건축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위반 건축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개하실 때 번지수만 찍어봐도 위반 건축물인지 아닌지 좀 더 쉽게 고려를 해서 중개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위치가 어딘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면 웹에 보면 TMS4 코리아가 있잖아요. 다음 지도를 중첩해 보겠습니다. 다음 지도를 중첩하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이 부분을 당겨서 내려주시면 이 위에 이렇게 얹혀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얹혀지긴 얹혀지는데 자세히 보시면 위치가 전혀 안 맞잖아요. 그죠? 위치가 전혀 안 맞아요. 그러면 이게 이 부분이 일로 와야 되잖아요. 지금 위치로 보면 이 아파트 군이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이쪽으로 일로 가야 되는데 이게 결국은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좌표계가 안 맞아서 그렇죠. 그래서 이 다음 좌표계는 움직일 수가 없고 이 좌표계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좌표계 설정에서 예전에 만들어 놨던 다음 지도 완벽이라는 좌표계를 하나 만들었었죠. 그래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그대로 완전히 100% 맞진 않지만 이렇게 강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건축물에 대해서 중개활동 하시거나 이러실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봤습니다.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